서영교 의원 리딩을 좀 해드릴게요. 서영교 의원 제가 관상을 좀 봤어요. 그날 말하는 거를 좀 들었는데 그 경선인가? 그게 하여간 뭐 모여서 얘기하는 거. 제가 지금은 말을 사리는 게 많아요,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 시끄럽게 할 때가 아니니까 일한다고 그나마 나와 있는 사람들 내가 비판을 잘 안 하는데 들을 수 있는 말씀은 딱 그거예요. 일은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비밀이 굉장히 많아요. 이 사람에 관한 어떤 얘기가 나오게 될 거예요, 앞으로. 어떤 진실? 아니면은 우리가 몰랐던 뭔가를 알게 돼요. 큰 거 같지는 않아요. 그냥 어떤 사실. 몰랐던 어떤 그래서 좀 혼란스러워지는 일이 좀 생겨요. 이 사람 역시도 최근에 갈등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을 꼼짝을 못하게 하는 그런 좀 협잡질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비난을 좀 많이 받게 된다 그럴까? 약간? 그래서 그 비난받는 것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하게 돼요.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주변에 사람을 좀 조심해야 돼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나를 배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거. 아니면 이 사람이 어떤 진실을 알게 된다든지 누군가가 배신한 걸 알게 된다든지 하여간 좀 그런 쪽이에요. 그리고 욕심 되게 많아요, 이 사람. 보기보다. 욕심 되게 많고. 뭐 보기보다가 아니라 보기에 그렇게 보여요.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와 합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아니면은 이재명과 내가 합쳐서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나? 그리고 이분 나중에 이제 아마 해외를 나가게 되는 일이 좀 생길 거예요. 그런데 이걸 고민정보다는 낫겠죠. 고민정은 낙지파예요. 그 여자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보통 내기 아니에요. 생긴 거 봐요. 그럴 정도예요. 이거는 김명신인데 운세 괜찮거든요. 이 사람 운세? 이 사람 운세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 앞으로, 이 사람이라니까 서영교 씨 앞으로 해외 나갈 일 생겨요. 해외 가요. 아니 근데 누구야 그 윤호중? 지가 왜 일본 의원들을 만나러 다녀요? 내각제 의논하러 갔겠지. 입 째지게 입 웃어대고 콜걸 앞에서 좋아서 침을 질질 흘리던 그런 인간이니까 뭐. 아 근데 일본의 통일교 그거 진짜 어마어마하죠. 기시다 리딩이 어마어마하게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런데 통일교 사건이 터진 거예요. 그 사람 운세 안 좋아요, 기시다도. 그런데 그 통일교에서 돈을 걷어서 한국에 가져온다 소리 듣고 웃었어요. 이 세상이 이래서 지화자 좋구나 에헤라디요. 제가 그랬어요. 일본한테 우리가 그렇게 핍박을 받고 그렇게 무시를 당하고 그러는데 문선명이가 난놈은 난놈이네요. 그것도 정치가들이 다 연결이 돼가지고 돈들을 뭐 걷어서 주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아 세상은 요지경 딱 그 노래가 생각이 났어요.
정말 웃기잖아요. 얼마나 웃기는 게, 그러니까 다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이상한 방법으로 우주는 모든 일을 다 이렇게 물처럼 우리 삶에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물은 강제로 지나가지 않아요. 그냥 위로, 길이 없으면 위로 흘러서 내려가든지 옆으로 해서 가든지 갈 길을 다 가요. 그런데 그 부드러운 물이 오랜 시간 동안 바위를 뚫어요. 이 의원, 서영교 의원 리딩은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건 한동훈이란 말이에요. 제 생각에 이건 한동훈이고 이것은 콜걸이에요. 한동훈이가 설마 손을 뻗치진 않았겠지? 지금 먼저 리딩하고 연결을 하는 거예요. 고민정보다는 낫겠죠. 그런데 좀 힘든, 아주 힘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이 사람도. 그냥 저절로 얻어지는 게 없어요. 뭐에 이 사람에 관한 소식이 나온단 말이에요. 뉴스에. 나쁜 소식은 아니에요. 윤석열이도 나왔어요. Why? 그리고 이 사람 리딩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지금 현재로는. 나중에는 모르겠어요. 그게 이 사람이 최고위가 된다고 생각을 하여간 이 사람 리딩이 다른 사람들 리딩보다 괜찮아요. 박용진도 한 번 더 볼까요? 아니, 박용진이 아니라 누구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송갑석? 에이, 안 읽어. 박용진이는 한 번 더 읽자고요. 서영교 의원 리딩은 괜찮아요. 운세가 좋은가 봐요. 윤석열 안 된다고 제가 했던 이유가 어마어마하게 안 좋았어요. 그런데 보세요. 지금 이거는 운세가 완전히 그냥 안 좋잖아요. 제가 박용진 리딩을 대충대충 했어요. 근데 이 사람도 원희룡하고 비슷한 느낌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원희룡은 딸랑이, 딸랑이. 야, 근데 박용진은 덜 딸랑이. 뒤에서 은근히 딸랑이 노릇을 하죠. 원희룡은 대놓고 딸랑이 노릇을 하고. 어떻게 자기 자신들을 아침에 거울을 볼 수가 있을까요? 이런 자들이 부끄러워서 자기 자신이 수치스럽고 지저분하다고 생각 안 할까요? 내가 부끄러워서 어떻게 하늘을 이고 사나? 내가 시를 하나 읊어줄까? 박용진이한테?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지금 사람들은 그런 시도 읽지 않을 거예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한 점이 아니라 몇 점이라도 그냥 괜찮은데 옛날에는 한 점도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라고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하고 그런 것도 모를 거예요, 이 자들은. 이 사람 운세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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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여자랑 합쳐요. 여자랑. 어떤 여자랑. 고민정하고 합치나 보다. 고민정하고 합치나 보다. 고민정? 이 인간 아마 합칠 거예요. 누군가와. 그 중국에 제가 이젠 중국 안 가요. 저. 그 자들한테 돈 벌려주기 싫어요. 아주 오래전에 갔었어요. 근데 737 부대가 있던 근처에 중학교가 하나 있었어요. 윤동주 시인이 그 감옥소에서 27살이라 그랬던가 그때가? 거기에 그 중학교 안에 윤동주 시인의 시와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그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생각하면. 그런 것들은 대한민국에서 아주 근사하게 차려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낡은 중학교에 화장실도 없는 그런 중학교에 그런 위대한 시인의 그 시와 그리고 감옥소에서 찍혔던 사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나라가 얼마나 부끄러운 나라인가. 자기들만 잘 살면 되고 독립군 운동하던 여기저기서 이름도 모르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어간 사람들은 그냥 개죽음처럼 내동댕이 쳐놓고 일본의 원희룡, 박용진 같은 자들이 빨아대던 자들, 윤석열, 최은순이, 주옥순이 일본에 빌붙어서 충성을 바치고 일본 장교 노릇하던 박정희, 친일파였던 이승만이, 이런 자들이 다 나라를 점령하고 다시 독립군들은 갈 곳을 잃어버린 거예요. 나라는 찾았지만 갈 곳을 잃었어요. 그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청산을 하나도 하지 못했어요. 아우, 이거는 여러분들이 분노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역사를 바로잡지 못한 이런 것들은 부끄러워해야 돼요. 다 부끄러워해야 돼요. 창피한 거, 하늘을 우러러 쳐다도 보지 말고 살아야 돼요. 다. 땅바닥만 쳐다보고 살아야 돼요. 저 인간들. 그리고 돈 많이 벌었다고 남의 나라 이민 다른 나라에서 일하러 온 사람들 괴롭히고 사장이니 뭐네 이런 놈들이 때리고 월급도 안 주고 괴롭히고. 인간의 도리가 뭔데? 사람은 다른 거 다 몰라도 돼요. 사람의 도리만 알면 모든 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 사람의 도리가 아니라 인간의 도리. 서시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 짧은 시 안에. 그런데 지금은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가 아니라 나는 매일매일 매일 죄를 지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인간들. 하나도 괴로워하지 않는 인간들. 잎새이는 바람에서조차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나라를 다 들어먹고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가 뭘 했다 그래! 소리 지르고 그리고 돼질 때도 사과 한 번을 안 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 죽여놓고 사람이 아니지 자기 국민들이지. 반성해야 돼요. 반성 안 해요. 근데 해야 되는데 안 해요. 괴로워하는 것은 그나마 생각이 좀 있는 사람들만 괴로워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제가 잠깐 멈췄어요.
이 사람 리딩을 짧게 하고 마칠게요. 공격을 말도 못하게 할 거예요. 이재명 의원을. 박용진이가 누구랑 아니지. 아, 고민정과 둘이 편을 먹나 보다. 같은 편을 들어서 둘이 뭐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걸 치려고 하겠죠. 손잡고 쎄쎄쎄 하겠어요. 그것들이. 그런데 실망할 일만 생겨요. 실망하고 큰 실패를 맛보게 돼요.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최고비가 아니 당대표가 되질 않는 것 같아요. 도움을 좀 얻어 살라 그랬는데 안 돼요. 그리고 다른 데 가서 붙어요. 누굴까요? Clarifying 카드를 하나 뽑아볼까요? 새로 시작해요, 이 사람. 야, 이거 진짜 완전히 얘 간신이네, 얘도. 원희룡하고 하나도 다를 게 없어요. 질이 아주 좋지 않은 쓰레기예요. 자기 삶에 만족을 못해요. 막 불평불만이 말도 못해요. 떨어지고 나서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불평하고 이 사람 가서 붙어, 저 사람한테 가서 붙어서 간신 노릇하고 이래요, 이제 앞으로. 제가 그 중학교 때 그 중학교에 그 윤동주 시인의 그 사람이 마루타로 사라져 갔단 말이에요. 거기서 한참 서서 정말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저는. 이렇게 우리나라 이 선조들이 이게 뭐냐, 이게 도대체가. 이게 도대체 이게 뭐야. 너무 참혹했어요. 같은 하늘 다른 나라에서 젊은 시인이 그분의 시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시 있어요. 그 나를 부르는 것이 누구요? 그런 시가 있어요. 나중에 제가 생방할 때 읽어드릴게요. 그 사람들한테 딸랑이 흔들어 보지만 안 돼요, 잘. 이 사람 당대표 안 돼요. 안 되고, 다른 데 가서 흔들어 봐야 걷어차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